수풀로 운심리. 다양한 생명이 뿌리내린 청정 수변녹지 생태 학습장. 깨끗한 물과 초록의 풀이 가득한 수풀로로 떠나는 여행. 그 첫 번째 이야기. 오늘부터 엄마랑 아주 특별한 생태 탐방을 떠날 거야. 가장 먼저 도착한 이곳이 바로 수풀로 운심리인데 무려 축구장 10개를 합친 크기래.
우와, 엄청 크네요. 저기 습지도 보이고 잠자리 연못이랑 개구리들도 있어요. 그런데 뭐가 특별하다는 거예요?
눈으로 봐선 잘 모르겠지? 수풀로 운심리는 우리가 매일 먹고 마시는 한강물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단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고 내보내는 생활 오수가 하수 처리장을 거쳐서 정화가 된다는 건 알고 있지? 그렇게 정화된 물이 이곳 수풀로 운심리 안에 있는 6개의 연못과 수로를 지나는 동안 수생식물들 덕분에 한층 더 깨끗하게 정화되어서 한강으로 흘러들어가는 거야.
우와, 그럼 그냥 생태학습장이 아니라 수질 관리도 하는 생태학습장이네요. 그런데 원래부터 이렇게 수질 정화도 하고 다양한 동물과 식물들이 사는 아름다운 곳이었어요?
예전에 수풀로 운심리는 골재 채취장이었대. 그러니까 건물을 만들 때 사용하는 모래나 자갈을 여기서 캤던 거야. 그러다 보니 강 주변 곳곳이 움푹 패어서 황폐해졌고 당연히 생태계도 엉망진창이 되었지. 더 이상 이렇게 환경을 파괴해선 안 되겠다 싶어서 환경부와 한강유역환경청이 모든 생물이 떠난 이곳을 다시 동물과 식물이 살 수 있게 만들려고 나무를 많이 심어서 습지로 되살렸어.
아, 습지를 만들어주니까 수많은 곤충들이랑 동물들이 돌아온 거네요.
그렇지. 이곳에 멸종위기종인 삵과 수달도 살고 있대.
아, 진짜요? 빨리 보고 싶어요.
그건 곤란해. 보호가 필요한 동식물들은 보존지구와 완충지구에서 따로 관리하고 있거든. 우리가 볼 수 있는 곳은 탐방길이 만들어진 탐방지구란다. 그런데 깊은 밤 살기 탐방지구까지 나와서 영역을 표시하는 적이 발견된다고 하니까 한번 찾으러 가볼까?
네, 좋아요.
엄마! 입구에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다 보니까 물이 흐르면서 깨끗해지는 과정이 한눈에 보여요. 그리고 바닥 두꺼운 자갈과 모래층이 깔려있는 곳은 정수기 필터처럼 오염물질을 걸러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 아주 잘 관찰했네. 여기가 원래 꽃도 나무도 살지 못하는 골재 채취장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만큼 숲과 연못이 참 아름답지. 이게 다 파괴된 땅에 일일이 나무와 풀을 심고 습지를 만든 덕분이야. 지금은 억새부터 애기부들, 수련 같은 수생식물이나 흰뺨 검둥오리, 왕은점 표범나비, 검은물 잠자리 같은 동물까지 우리나라 고유종들이 자생해서 가치 있는 공원이 되었대.
정말 다행이에요. 그런데 엄마, 잠깐만 눈 좀 감아보세요. 물이 흐르는 소리도 들리고 새소리도 들려요.
오, 마음이 편안해지는 기분이네. 오기 전에 홈페이지로 전문 해설가 선생님께 안내와 체험 교육을 받고 싶다고 신청했거든. 비대면으로 유치원생부터 일반인까지 제공되는 연령별 수준에 맞춘 체험 콘텐츠도 다양하다고 하니까 수풀로 운심리에 대해 더 많은 얘기를 들으러 가볼까?
좋아요. 너무 기대돼요.